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반가운 소식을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양한 소식들이 있습니다. 또 방송에서 언급된 사연, 또 그리고 영웅시대 분들이 만들었던 물건, 또 촬영장의 비하인드 컷 등 다양한 소식들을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수 양혜승님이 기적의 습관 프로에서 임영웅님을 칭찬을 했습니다. 비주얼과 인성을 갖추고 노래도 잘한다고 칭찬을 했는데요. 이날 방송에서는 이제 임영웅님의 팬분들도 같이 출연을 했습니다. 방송 내용을 보면 양혜승님은요, 임영웅님 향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또 영웅님의 팬클럽 회원분들을 만나서 사랑의 콜센터에서 보지 않았나요? 임영웅 정말 예의 바르고 노래를 너무너무 잘한다, 이렇게 매력이 있다라면서 굉장히 반가워했습니다. 이어서 너무 멋있고 잘생겼다, 다 예쁘다, 비주얼도 중요하지만 인성도 갖췄는데 거기에 플러스 노래도 너무 잘한다, 시대도 잘 만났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폭풍 칭찬을 했습니다. 그날 초대가 된 팬분들 역시요, 하나부터 열까지 버릴 게 없다라고 말을 하면서 백 년에 한 번 나오는 영웅이다라고 멋진 표현을 했습니다. 이 표현은 팬분들이 만들어낸 표현이 아닙니다. 언론에서 임영웅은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가수이다 라고 표현을 했었죠. 사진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막을 보면 혜승이도 아끼는 후배 영웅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제 그 위에 임영웅님 노래 부르는 사진이 등장을 했죠. 아래 사진도 보면요, 팬들의 무한 사랑을 먹고 사는 부드러운 영씨하고 하트가 있습니다. 임영웅 사진 보이시죠? 그리고 다음 사진을 보면요, 우린 내 얼굴이 제일 재밌거든, 뭐 하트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양혜승 씨가 십자수 가게를 운영을 합니다. 이날 영웅시대 분들이 십자수 가게로 온 건데요. 가게에 온 이유는요, 임영웅님 얼굴을 도안으로 십자수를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십자수라는 게요, 한 땀 한 땀 해야 하는 작업입니다. 오랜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하지만 팬분들은 이마저도 재밌다고 표현을 하고 있네요. 정성이 대단합니다. 사진을 보면 가운데 분 사진 보면 영웅님 얼굴 사진 보이고요. 또 위에 임영웅이란 이름도 보이죠. 팬분들 마스크도 임영웅님의 팬덤을 상징하는 하늘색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옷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임영웅님의 인성, 노래 실력이 다시 한번 회자가 됐습니다. 덴티스에서 비하인드 컷을 공개를 했습니다. 임영웅님이 광고를 찍었죠. 그때 덴티스 측에서 영상을 공개를 했고요. 또 임영웅님도 유튜브 현장 스케치를 통해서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은하스타가 두 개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덴티스 에스엔에스에 공개가 됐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글을 보면요, 덴티스 임영웅 함께해요, 이렇게 적혀 있네요. 이모티콘도 굉장히 많고요. 글을 보면 아니, 주황색 타이도 저렇게 찰떡이면 어쩌죠? 임영웅님과 덴티스는 정말 아무리 봐도 운명이랄까? 사진만 봐도 생생하게 느껴지는 덴티스 임영웅 이천이십일 년 씨에프 현장 스케치 사진 아낌없이 열 장 모두 공개합니다. 아래 보면 태그 쭉 보이죠? 조금 주목을 해야 할 게 많은 태그 중에 영웅시대도 보이죠? 이제 임영웅님의 팬클럽 이름도 넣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태그에서 모델에 대한 어떤 마음이 느껴지죠. 사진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주황색 타이는 정말 흔하지 않은 색인데요. 영웅님 찰떡으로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덴티스에서도 이렇게 한번 언급을 한 것이죠. 다음 사진도 보겠습니다. 덴티스 광고답게 치아가 보이게 웃으면서 포즈를 취했네요. 또 그 다음 사진은요. 전날 이제 같이 촬영을 한 아버님, 어머님 모델과도 같이 건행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세 분 다 너무너무 행복해 보이죠? 다음 영상은요, 광고를 찍는 중입니다. 이거는 이제 이미 찍고 있는 모습인데요. 앞에 남자분을 같이 보겠습니다. 뭔가 들고 있는 분 보이시죠? 이분 지금 현장 스케치 촬영 중인 것 같습니다. 아마도 임영웅님의 매니저가 아닌가 싶은데요. 뒷모습이기 때문에 확인이 안 되지만 각도가 딱 맞습니다. 다음 사진을 보면요, 감독님이랑 대화를 하는 모습 중에 찍힌 사진입니다. 이제 콘티에 대해서 소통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감독님 손을 보면 이제 콘티가 들려있는 걸 알 수 있죠. 다음 사진 보면 임영웅님 표정이 너무나도 귀엽죠. 이런 사진을 어떻게 포착을 했을까요? 또 다음 사진을 보면 이제 카메라 보면서 손가락으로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 받침이라고 하는데요. 미소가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임영웅님은요, 전날 카메라를 보고 몇 시간 동안 저렇게 활짝 웃는 포즈를 취했을 겁니다. 지친 기색 전혀 없고요. 굉장히 자연스럽죠. 프레의 모습이 보입니다. 다음 사진을 보면 여자 모델분과 치아를 가리키면서 포즈를 취했습니다. 임영웅님 구두가 눈에 딱 들어오네요. 일명 백구두라고 하는데요. 화이트 구두죠. 정말 정말 소화하기 힘든 패션인데요. 찰떡으로 소화를 하네요. 다음 사진은 위에 이제 마이크가 보이네요. 임영웅님 손으로 포즈를 취했습니다. 어, 마이크가 저기에 있는 이유는 임영웅님이 멘트를 할 때 음향이 제대로 증폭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기에 있는 겁니다.
다음 사진을 보면 영웅님 앉아서 카메라를 보고 있습니다. 이 포즈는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포즈 같은데요. 각도 또한 임영웅님 위쪽에서 찍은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사진을 보면 임영웅님 얼굴이 좀 클로즈업이 됐고요. 무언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요, 덴티스에서 공개한 인터뷰 때 찍은 사진 같습니다. 이렇게 촬영장 비하인드 사진을 공개를 해주었습니다. 그냥 자연스러운 상황에서 찍힌 소중한 사진인데요. 좀 주목을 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은하스타가 현장 스케치를 하면서 말을 했습니다. 이날 임영웅님을 따라다니는 카메라가 많다고요. 임영웅님의 매니저가 찍는 유튜브 카메라, 덴티스 측에서 유튜브에 올린 영상을 찍는 카메라, 그리고 한 남자분이 큰 카메라를 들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화면에 포착이 됐었는데요. 이 분이 현장에서 사진을 자연스럽게 찍어서 추후에 공개할지도 모른다라고 은하스타가 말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공개가 됐습니다. 아무 의미 없이 스타를 따라다닐 리는 없죠. 덕분에 이렇게 멋진 모습을 봤습니다. 하재숙님이 임영웅님의 찐팬임을 드러냈습니다. 옥탑방 문제의 아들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는데요. 특별한 모습이 포착이 됐죠. 사진을 같이 보겠습니다. 하재숙님의 손을 봐주세요. 아, 뭔가 낯이 익은 시계가 보이죠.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는 브리스톤 시계가 보입니다. 초록색 시계 보이시죠? 아, 하재숙님 정말 임영웅님 찐팬 맞네요. 내가 좋아하는 스타가 광고를 하는 제품을 착용할 정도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죠. 또 하재숙님도 배우고요. 또 방송 출연 중에 이렇게 시계를 차고 있는 거 보면 알 수 있죠. 하재숙님은요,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을 해서 임영웅님 팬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부모님들도 굉장히 좋아한다고 소감을 말했는데요. 기사화도 굉장히 많이 됐고요. 임영웅이가 찍은 사진도 이제 에스엔에스에 공개를 했죠. 역시 스타들의 스타 임영웅입니다. 은하스타가 어제 좀 늦은 저녁에 소식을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틱톡을 통해서 임영웅님과 장민호님 그리고 영탁님이 춤을 추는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영탁님이 공개를 했는데요. 그런데 사진을 좀 자세히 보면요. 임영웅님 다리를 좀 보겠습니다. 양말이 좀 높이가 짝짝인 걸 알 수 있죠. 이마저도 좀 귀엽다고 팬들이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반바지에 발목까지 올라오는 양말은 패션 테러인데요. 뭐 패션 테러리스트, 패션이 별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어떤가요? 자연스럽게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팬들이 또 이런 걸 포착을 했어요. 좀 팬분들의 디테일함이 빛을 발휘를 하네요. 서인영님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방송 스케줄을 전면 취소했습니다. 서인영님은 가수입니다. 다음 주 사랑의 콜센터 녹화에 참여를 할 예정이었습니다.
주얼리 출신 가수 서인영 님이요, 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요, 십삼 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최근에 본격적인 방송 활동 재개를 시작을 했는데요. 이렇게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예정이 됐던 스케줄을 모두 취소하고 방역 당국의 지침을 따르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천 년에 주얼리 멤버로 데뷔를 했고요. 슈퍼스타, 니가 참 좋아 등 히트곡을 많이 발표를 했습니다. 최근에 소속사를 새롭게 옮겨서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요. 이렇게 사랑의 콜센터 출연 예정되어 있었는데 이제 그 전에 이제 확진 판정을 받고 스케줄을 전면 취소를 하고 자가 격리에 돌입을 했습니다. 아, 다음 주에 녹화 예정이었는데요. 녹화가 뭐 일주일만 빨라서도 정말 큰일 날 뻔했죠. 만약 서인영님이 검사를 좀 늦게 했다면 사랑의 콜센터가 코로나로 난리가 날 뻔했습니다. 최근에 서울과 청주에서 이제 콘서트를 했던 탑식스도 큰일 날 뻔했죠. 모든 스태프들이 확진이 되지 않아도 자가 격리를 해야 하니까요. 녹화의 방송에 또 차질이 생길 뻔했는데 서인영님이 빠르게 대처를 해서 피해 확산을 막았습니다. 최근에 연예계가 코로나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전주 콘서트도 갑자기 생겼지만 이제 팬들의 힘으로 전면 취소가 되기도 했죠. 좀 코로나가 좀 빨리빨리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